최근 NASA의 화성 탐사 로버 큐리오시티가 게일 분화구에서 마치 산호처럼 생긴 기이한 암석을 포착했습니다. 과연 이것은 단순한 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일까요? 과학과 우주의 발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에게 가장 흥미롭고 미스터리한 과학과 우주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큐리오시티는 미국이 네 번째로 화성에 보낸 탐사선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에 발사되어 이천십이 년 팔월 오일 붉은 행성에 착륙했죠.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NASA의 제트 추진연구소가 주도했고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오백여 명의 과학자가 참여했습니다. 큐리오시티의 임무는 폭이 무려 백오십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게일 분화구를 탐사하며 암석과 토양 그리고 공기 샘플을 채취해 즉석에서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 로버는 길이 이 미터의 로봇팔을 이용해 샘플을 모으고 연구 대상인 암석에 정밀기기를 배치합니다. 거대한 덩치 덕분에 최첨단 과학 장비를 가득 싣고 갈 수 있었죠. 그중 하나가 바로 Mars Hand Lens Imager라는 장비입니다. 지질학자들이 현장에서 사용하는 확대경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고성능 카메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이 카메라가 찍은 사진을 보면 게일 분화구 표면에 꽃이나 산호처럼 생긴 둥근 암석들이 보입니다. 과학자들은 초기 연구 끝에 이 물체들이 아주 먼 옛날 물이 운반한 미네랄이 암석을 결합시키면서 만들어졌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큐리오시티 팀은 과거에도 이와 유사한 작은 특징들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다. 미네랄이 함유된 액체가 바위 속 통로를 흐르면서 형성된 것이죠. 이런 흔적들은 게일 분화구에 오랫동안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했다는 역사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과연 인류는 이 척박한 땅을 정복할 수 있을까요? 스페이스엑스의 일론 머스크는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인간을 화성에 보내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렉스 프리드먼과의 인터뷰에서 언제 인간을 화성에 보낼 것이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머스크는 대답하기 전 무려 이십 초 동안이나 침묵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계산하고 있었던 걸까요? 그는 가장 빠르면 오 년, 그리고 최악의 경우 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지금 당장 발목을 잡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돈입니다. 현재로서는 누군가를 화성으로 보내는 비용이 터무니없이 비싸다는 것이죠. 화성 이주의 또 다른 결정적 변수는 우주선의 설계입니다. 머스크는 스타십이 인류 역사상 가장 복잡하고 진보된 로켓이라고 자신했습니다. 스타십은 궤도에 물자를 올리는 비용을 최소화하고 궁극적으로는 화성 표면에 도달하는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머스크는 돈이 가장 큰 제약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천조 달러가 있다고 해서 화성에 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돈만으로는 지금 당장 화성 티켓을 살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지적했죠. 또한 그는 달 착륙 때처럼 깃발만 꽂고 발자국만 남긴 채 오십 년 동안 돌아가지 않는 일회성 쇼는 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이천삼십 년 이전에 스타십을 화성에 착륙시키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진짜 어려운 과제는 최초의 자급자족 기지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천오십 년까지 백만 명이 거주하는 화성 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미래의 화성 정착지에 대한 구상도 공개했는데 테라포밍이 완료되기 전까지 임시 거주지로 사용할 유리돔 도시가 그 핵심입니다. 이곳에서는 수경 재배 농장을 통해 과일과 채소를 생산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으로 계획된 스타십의 무인 비행을 앞두고 전문가들은 화성 정착에 필요한 조건들을 심각하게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미래의 화성 거주자들은 철저한 채식주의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식량 자원이 극도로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우주협회의 과학자 존 케이 스트릭랜드는 이 문제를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만약 고기와 생선을 먹는 식단을 고집한다면 돔 안에 살 수 있는 인구수를 절반으로 줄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오천 명 규모의 공동체가 채식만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약 구십만 제곱미터의 농장이 필요합니다. 이는 사 계층으로 나뉜 거대한 규모입니다. 물론 농장에 필요한 자재와 씨앗은 모두 스타십으로 운반해야 하죠. 일론 머스크는 이천오십 년까지 화성의 완전한 자급자족 도시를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는 지구의 나이가 사십오억 년이나 되었지만 생명체는 아직 다행성종이 되지 못했다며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장담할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 식민지화의 초기 단계에서 화성 거주자들은 강제적인 채식 식단에 적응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자급자족 도시를 건설하고 지구의 동물과 생태계를 옮겨오는 일은 상상을 초월하는 난이도입니다. 스트릭랜드의 계산에 따르면 화성에서 식량을 자체 생산할 수 있을 때까지 무려 오천 번의 스타십 운행이 필요합니다. 각 우주선마다 이백 톤의 화물을 꽉 채워서 말이죠. 이 숫자가 실감이 나십니까? 모든 장비가 도착해야 비로소 식량 생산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초기 경작지 면적은 일 인당 약 백팔십오 제곱미터가 필요하고 전력은 일 인당 백 킬로와트가 소모됩니다. 즉 백 명의 초기 건설팀을 위해서 머스크는 십 메가와트의 전력과 약 일만 팔천오백 제곱미터의 농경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인구가 오천 명으로 늘어나면 무려 오백 메가와트라는 엄청난 전력이 필요해집니다.
지구에서 오백 메가와트 발전소는 최소 오만 가구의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하지만 화성에서는 이 정도로는 턱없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산업시설과 식량 생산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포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화성에는 화석 연료가 없습니다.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그야말로 지옥 같은 난이도가 될 것입니다. 태양광 패널을 깐다고요. 화성은 지구보다 햇빛이 약해서 효율이 훨씬 떨어집니다. 이 막대한 에너지의 일부는 지질학자들이 광물을 찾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건축 자재를 현지에서 조달하려면 광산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지질학자들은 기지 주변의 넓은 지역을 샅샅이 뒤져 가치 있는 광물 매장지를 찾아내야 합니다. 스트릭랜드는 스페이스엑스가 독자적으로 하기보다는 NASA와 협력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래야만 자원을 한 곳으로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화성에 인간을 보내려는 곳은 스페이스엑스뿐만이 아닙니다. 중국과 미국 모두 이천삼십 년대 말까지 붉은 행성에 도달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NASA는 작년부터 마스쨩 알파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휴스턴 우주센터 건물 내부에 삼디 프린터로 만든 약 백육십 제곱미터 크기의 모의 화성 거주지를 짓고 그곳에서 일 년 동안 살아볼 지원자 사 명을 모집했습니다. 스트릭랜드는 화성 정착지가 커질수록 그 중요성이 커져 결국 인류의 제이의 고향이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과거 머스크는 화성에 핵무기를 터뜨려 온실효과를 유도하고 대기를 두껍게 만들자는 과격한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이것이 단기간에 될 일이라고는 믿지 않습니다. 지구와 같은 생태계를 만드는 데는 수백 년 혹은 수천 년이 걸릴 테니까요. 그래서 머스크는 당장 인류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돔도시 건설을 밀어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과연 인류는 화성이라는 척박한 땅에서 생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헛된 꿈에 불과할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과학과 우주의 발견 채널과 함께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